예, 오늘은 탄현에서 출발. 예, 강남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강남역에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원마을 1단지 도착했습니다. 예, 캔슬이 됐네요. 콜센터에서 좌표를 잘못 올린 것 같아요. 계속 짜증내시고 가요 가. 한참 기다렸는데요. 이런 일도 있네요. 다른 콜 잡았습니다. 청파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32km 39분 걸쳐서 탄현에서 청파동 이동했습니다. 아, 여기 산 위에 올라왔네요. 신촌으로 가야 될지 만리동으로 가야 될지 고민이 되는 산 중턱입니다. 예, 첫 번째 콜이 캔슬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서울로 들어오겠다는 계획으로 청파동 콜을 잡았습니다. 예, 왼쪽으로 가면 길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동해서 아무튼 큰 길로 우선 나가서 제가 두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11시 20분입니다. 콜이 있을까요? <laughs> 아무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영덕 가는 콜 하나 잡았는데요. 여기서 택시 찬스 한 1.5km 되는데요. 택시 찬스 써서 단가가 좀 있는 콜이니까 제가 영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예, 영덕에 내려왔습니다. 40km 47분에 걸쳐서 영덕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기 흥덕마을 2단지 사거리인데요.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콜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두 콜 잡아서 복귀하겠습니다. 내일 또 명절이니까요. 또 명절을 보내야 되니까 <laughs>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모임이 있어서 좀 모임을 갔다가 늦게 출발했네요. 그래서 늦게 시작하는 바람에 늦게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12시 35분입니다. 제가 세 번째 콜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영통구청 쪽으로 가는 중에 오산 가는 콜을 하나 잡았네요. 제가 오산에 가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뭐 몇 킬로 안 되는데요. 바로여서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3km 24분 걸쳐서 오산으로 내려왔습니다. 영통구청에서. 제 모습이 좀 이상하죠? 비가 온 바람에 좀 우비를 좀 입었네요. 제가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수원 옆에 병점 오산인데 지금 뭐 비도 오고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 어떻게 나가야 될지는 고민인데 그래도 나가야 되는 길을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합니다. 여기는 오산입니다. 예, 비가 좀 옵니다. 인계, 강남 어디든 해서 픽업을 하나 올렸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병점에서 장지동 10km 22분 걸려서 모셔드렸습니다. 비가 이제 다 그쳤네요. 현재 지금 시간은 3시 8분입니다. 여기서 제가 H버스를 타고 북광장으로 이동해서 강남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콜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이동하겠습니다. 비가 온다고 예보가 오더니 또 비가 한 1시간 반 정도 왔습니다. 비가 다 그쳤네요.
좀 전에 비가 좀 많이 와서 고생을 했는데 아직도 비가 오긴 합니다. 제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탄2 금호어울림 계룡 21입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3시 32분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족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모임을 마치고 늦게 출발해서 로지 2건, 콜마너 2건으로 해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매출은 아니었는데요. 제가 목표의 매출은 하지 못했습니다. 근무 시간이 작았기 때문에, 그리고 비가 오는 영향 때문에 좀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업무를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우리나라의 큰 명절이기도 하지요. 추석에 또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또 풍성한 추석 보내시고요. 또 내일 저녁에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년대리TV의 벤틀리였습니다. 풍성하고 넉넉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유선 아이파크입니다.
아직도 비가 내립니다. 예, 제가 동탄역으로 이동 중에 신미주 아파트 근처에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남대문 가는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 지금 택시 찬스를 써서 이동하려고 합니다. 택시가 빨리 잡혔으면 좋겠네요. 제가 여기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예, 남대문에 가서 영상으로 나오겠습니다.
예, 그래도 카카오를 타고 이동하려고 했는데요. 택시가 수배가 되지 않네요. 그래서 결국은 고객님께 전화드리고 그냥 취소했습니다. 뭐 비가 이렇게 오니까 여기 택시 기사 사장님들도 다 복귀한 것 같네요. 예, 아무튼 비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네요. 예, 이제 세정거장 전에 강남역 가는 버스가 도착하겠네요. 좀 전에 그 콜은 타지 못하고 결국은 광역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광역버스의 복귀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